자, 역시 브락시스 항전에서는 테란 대 저그전 해줘야죠. 레이너 나온 김에 가봅시다.
시설에 동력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가볼까?
처음은 회심의 일격 찍고 들어갑니다. 좋았어. 브락시스 항전에서 태저전이라니 완전 지대로인데?
저들의 세계를 뒤흔들어 주자고.
히오스의 시나리오대로 잘 만났습니다.
특공대에 나가신다.
시스템 가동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내전이죠. 시청자들을 모아서 아주 깔끔하게 맞춘 상태예요.
사, 삼, 이, 일.
가자!
문제 없어.
관문이 열렸습니다.
가자. 캐릭터에 몰입하자구. 남자답게
얼마든지.
<laughs> 캐릭터의 말투를 <laughs> 그럼 여자답게 <laughs> 여자답게 해. 어쩔 수 없다. 오늘만 넷카마 허용합니다. 감히 스투코프.
교전 개시. 나만 믿으라.
아, 그러고 보니까 맨날 프로토스 하다 보니까 전사들이여 막 이런 거 하고 그랬는데 막상 이거 테란 하려니까 말투가 어렵네. 프로토스는 대사가 쉽거든요. 전사들이여, 전우들이여, 형제여, 그 세 개만 합쳐준 다음에 뭐뭐 했네 이렇게만 말하면 다 프로토스 언어거든. 프로토스 언어. 이봐,
일발적.
끌려가지 말라고. 끌려갈 뻔했다.
문제 없어.
프로토스어는 참 이해하기 쉬워. 어, 시즈 모드 위치 대박. Nice siege mode. 밀어내고 스팀팩. 탱크 포격. 논논논논 난난난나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완전 샌드위치 당했다.
좋아.
여기서 딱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
이럴 수가. 아, 그래도 나이스. 또 짐 레이너 됐다.
자, 과거는 과거일 뿐.
가자. 가, 짐 어서 빨리.
나쁘지 않은
위쪽으로 싸워줘야죠. 아, 케리건이 레이너를 이렇게 제거를 한다니 말이야.
일발장전.
너무하다 케리건.
자, 좋았어. 여기서
나쁘지 않은.
와리가리 컨트롤합니다. 가끔 가서 더블유 걸어주고 우리 돌격병들 잘 싸우게끔 만들어준 뒤 한번 밀어주고 여자친구 한번 밀어주고. 근데 감염된 캐리건한테 딱히 정을 가지진 않지 않나?
특공대에 나가신다.
캐리건이? 아니 캐리건이래, 짐 레이너가? 감염된 캐리건을 상대로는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막 총으로 쏠라다가 참고 막 그러죠? 그거 기억난다.
얼마든
짐 레이너가 캐리건이 <laughs> 기껏 인간 만들어놨더니 다시 저그 돼가지고 감정 표현 그때 쩔었는데
특별한 걸 선물해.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멘탈 터졌던 짐 레이너였습니다.
아주 좋아.
위쪽 신호기를 쉽게 뺏을 수가 없는걸? 어, 데하카! 데하카 왔다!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나만 믿어라. 치료해줘서 고마워.
안된다! 야, 근데 우리 조합 쩔어요. 해병 탱크 마린. 해병 탱크 마린이면 똑같은 거잖아. 이런 멍청이. <laughs> 해병 메딕. 마... <laughs> 마린 탱크 메딕. 어, 그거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척하면 척이죠?
얼마든
해병 탱크 마린이면 똑같은 마린이 둘이나 껴있는데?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팀팩 제거!
치 확인.
좋았어.
한 방이지.
데하카를 벌집으로 만들었다.
나만 믿으라고.
세 개 채워놓고요. 기다립니다. 딱 두 대 때리면 데미지 엄청 들어가거든요. 새로운 영웅 레이너. 그런 것입니다. 아, 상황이 좋으니까 핫.
특공대에 나가신다.
아, 괜찮아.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어떻게든 될 거야. 시즈 모드 풀어. 그렇지, 나이스. 자, 남자답게
바로 그거야. 우리가 해냈어. 특공대에 나가신다.
나가신다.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자가라. 좋아. 격려. 격려를 쓰면 용병들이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엄청 좋죠?
아주 좋아.
자, 캐리건은 항상 신경 쓰고요. 눈치 보고 있다가 혼합물 찍고 세대 찍고 뿅.
교전 개시.
좋았어.
어디 한번 가볼까?
위쪽 라인만 뺏으면 되겠구만. 파팟 파팟. 우물 우물 우물.
아플 겨를도 없을.
그렇지, 저그가 온다. 테란이 저그를 소환했다. 발레리안 맹스크가 했던 짓이죠.
어디 한번 가볼까?
오대오 가르마. 팟!
치료해줘서 고마워.
격려. 저그한테도 격려를 쓰면은 적용이 되겠지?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되게 좋겠는데 그럼?
얼마든.
어쨌든 여기 막아주고. 좋아, 해병 탱크 메딕. 어마어마한 조합이에요. 가장 깔끔하고 완벽한 조합. 됐어. 아니야, 영웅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돌격병이랑 용병도 적용된다고 하니까
어디 한번 가볼까? 벌집으로 만들어주지.
잠깐만 한번 가서 써볼게요. 그럼 과연 히드라한테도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 것 같다. 뭔가 안 되는 느낌이야. 감히 혓바닥을 내밀어 대학하.
자, 남자답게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저그 제거 완료.
말 타고 다니자. 투캠? 노노노. 좋아. 어!
나쁘지 않은.
여자친구 조심.
교전 개시. 치료해줘서 고마워.
스팀팩. 스투코프. No! Run! 빠샤. 말 타고 아래로 내려가고.
아주 좋아.
그러네요. 저거는 저그들이라서 용병도 돌격병도 아니라 적용이 안 되나봐요. 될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해봤는데 안 되네.
좋은 맛을 보여주지.
아 좋아, 이거 각이다. 격려 딱 쓰고 막타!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렇지. 아니네, 내가 아니네. 그래, 잘 먹었어.
얼마든.
어차피 히오스의 막타는 중요하지 않아.
이건 신세를 졌고
우물이라도 깰까요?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회복. 와! 멋지다, 멋져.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그렇지.
이연키.
대박이야. 제 애완 드론, 애완 드론.
특공대에 나가신다.
저의 애완 드론입니다.
좋아.
밴시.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
학살의 시작.
말 잘 듣는 밴시 하나 뽑았어요. 말 잘 밴. 캐리건.
아플 겨를도 없을 거야.
밴시야 때려! 똑똑똑똑 따닥 똑똑딱.
나쁘지 않은.
밴시야 돌아와! 밴시야 돌아와! 위험하니까 말이야.
티티 가즈아 아래쪽을 노리자. 렙 차이 지금 되게 많이 났기 때문에 우리가 유리하죠? 데하카 데하카한테 밴시 박아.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어 아쉽다. 컨트롤 좀만 더 잘했으면은 잘했을 수도 있는데.
얼마든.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군.
자, 신호기 여기를 먹어주고 위쪽 신호기도 먹어야죠.
적보다 한 발 앞서 차지하십시오.
히오스 하지 않아.
나만 믿어라.
괜찮게 갈 수 있어. 밴시 힐 박힐걸요? 아까부터 회복하던데. 오, 데하카 밴시야 쳐!
일발장.
어! 밴시야 너라도 해! 어, 벙커링! 까!
적 영웅을 이야기.
개손해. 노바 잘했다. 데하카 데하카 딱 잡아주고. 그렇지. Nice shot. Nice shot. 위쪽 신호기도 먹어주면서 상황 좋아집니다. 야, 이런 게 있었네. 나 이런 거 처음 봐.
과거는 과거일 뿐.
여태까지 이 맵에 이렇게 관심이 있지 않았어요. 여기에 이렇게 생기는구나. 어, 오, 신기하다.
특공대에 나가신다.
아, 오, 신기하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적 요새 파괴.
저런 건 몰랐네.
끝내줘.
맵에 이렇게 생기는지 몰랐어요. 너무 게임하느라 바빠가지고 외부 환경에 신경 쓸 수가 없었다.
특공대에 나가신다. 교전 개시.
맵이 굉장히 디테일하구만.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군.
빠샤. 밴시야 쳐! 잘한다 밴시야. 역시 밴시 넌 짱이야.
일발장.
그렇지.
얼마든.
신호기를 뺏자.
운이 나빴어. 애써.
저그 동물원 깨워야죠. 아, 이거 먹자고요? 오케이. 이런 거 먹으면은 또 신경 쓰이겠죠? 자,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좋아.
특공대에 나가신다.
올라가 볼까?
계속 압박하자고.
지원 갑니다. 옆쪽으로 치자. 샌드위치 샌드위치. 아이고.
맛을 보여주지. 나쁘지 않아.
야야야, 자가라. 그렇지.
쓰러졌습니다.
나이스 짱. 햇바닥 혓바닥 조심. 스팀팩 도도도도도. 여왕 여왕 여왕. 그렇지. 컨트롤 허리 돌리기. 따시쿵 따시쿵.
깔! <laughs> 어, 탱크 개 느려. 아, 그래도 쎄. 좋아, 탱크. 가짜 여왕의 시간 끌렸지만 잘 싸웠어 우리. 오케이, 용병 캠프도 먹어주고. 탱크 막타. 스투코프. 와, 근접 siege mode nice.
이쪽으로 오는 저그 수가 상대 쪽으로 가는 저그보단 적군요.
저그가 온다.
아직 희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레이너 빡빡이 시절엔 허리 돌리기 쩔었는디. 어? 이거
후회 없이 해보자고.
스타투 거쳤다가 히오스까지 오니까 힘이 다 빠졌구만.
얼마든지.
힘들어 죽겠구만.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내가 스타투 할 때는 말이야, 어? 천공탄환도 더 범위 넓었고 나만 보면 그냥 다 무서워하고 그랬어. 최근에 그래도
자, 남자다.
업그레이드 됐는데 말이요. 그래도 쉽지 않다고. 조그와 함께. 야, 용병 캠프도 이거 효율이 장난 아니, 아니구만.
아주 좋아.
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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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좋아.
스팀팩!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도도도도 도도도 따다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 가짜 따다다다 도도도도 차 도도도도 따다다.
쓰러졌습니다.
좋아!
오, 그렇게 늦어서 어디에 쓰겠어?
짱이야 레이너. 전투장 때도 먹고 용병이랑 돌격병 강화도 해주고요. 격려도 해주고 밴시 떨어뜨리고
돌진 앞으로. 아주 좋아.
약진 앞으로! 가즈아! 세 발 모았다 캐리건. 빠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Nice Q!
좋아.
어, 내 밴시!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
아, 애완 밴시 죽었어요.
적 전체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눈물. 나의 소중한 애완 밴시가.
계속 압박하자고. 어디 한번 가볼까?
조심해! 이게 보니까 평
좋은 맛을 보여주지.
벙커링 파파파 평 Q 평 평 더블 평. 아무튼 이런 거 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좋아. 우리 팀의 승리다.
이연키
나이스! 테란이 이겼다. 역시 저그는 저그는 져야 제맛. 테저전은 역시 테란이 이겨야 됩니다.
저그 위력이 제거되었습니다.
그게 재밌어요.
아, 감사합니다.
간다, 회복! 대학하이 건방진 녀석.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
좋아. 깐트롤 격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더블 데하카?
학살의 시작.
스투코프. 죽어라 스투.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줄여 말해서 죄송합니다. 스투를 욕한 게 아니에요. 스투코프를 뭐라 한 겁니다. 들어갑시다 님들.
이거 신세를 졌군.
Go go go. 어, mine 세 개 심어놓고 가자. Nexus 점사. 넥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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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넥점. 아니 넥점 넥점 제발 넥점. 아 넥점. 아까 넥점 가 넥점. 탱크 siege mode 박아놓고 넥점 따! 따! 아직 한 발 남았다. 마지막 영웅은 마지막에 나타난다? 영웅이야 아니면 트롤이야? <laughs> 아니 그저 파이어벳 했을 뿐. 파이어벳이었다. <laughs> 노어파벳. 빵빵어 파벳이었죠 그냥?
신호기가 다시 충전되고 있습니다. 저그가 흥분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밀 수 있었는디. 넥점을 했으면은 이거 밀었을 텐데.
후회 없이 해보자고.
넥점을 하지 않은 우리의 잘못이다. 히오스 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도 라인 상황이 너무 좋으니까 설마 히오스 하겠습니까?
아주 좋아. 특별한 걸 선물해주지.
이렇게 히오스가 된다면 말이 안 돼. 그렇지.
신호기가 가동됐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네벤시 죽었다. 괜찮아 그래도. 가짜 먼저 잡아주고. 자, 대학가 톡톡톡 톡 톡 톡. 짜이! 오케이. 달려 그냥 달려.
이거 신세를 졌군.
Nexus 깨러 가자. 기기 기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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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없앨 거야.
처치 확인.
Attack! 강제 attack Stimpak. 또도도도도도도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또도따다 또도따다 따다다다다다다. 넥 쳐주세요 Nexus 좀. 엠브이피 노리지 말고 Nexus 좀 쳐요 우리. 야 레이너 세긴 세다. 재밌네요. 짐 레이너 짐이 아니었습니다.